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드론 실기 레전드 드론을 함께하는 신덕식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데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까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혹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어, s zero zero seven s에 들어오셔서 재생 목록을 찾으시면 거기에 어, 약 이백팔십 개 영상이 들어있습니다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번에서 어, 이 조종법에 있어서 먼저 음, 전진 및 후진 어, 비행 구령을 하여 전진 후진 비행 과제에 진입하는데, 일 번이 전진하면은 피치 스틱을 앞으로 조작하여 기체를 일정한 어, 속도로 전진시킵니다. 자, 그에 대한 두 번째로 전진 이동 간 좌우 일 미터 이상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고, 바람과 햇빛의 영향으로 고도가 변할 경우에 변하는 양을 보고 적절히 변합니다. 오십 미터를 전진하여 이 지점 도착하면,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, 이 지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이 지점을, 자, 여기에 이 지점에 도착, 도달하면 정지 구령 후 오 초간 어, hovering합니다. 후진 구령과 함께 피치 스틱을 아래로 조작하여 일정한 속도로 후진합니다. 열두 시 방향 러브콘 그 수치 달린 것을 어, 속도를 그 지점부터 속도를 천천히 줄여 hovering 위치에 정확히 정지하고 정지 구령 후 오 초간 hovering합니다. 전진 및 후진 비행 완료 구령을 하여 완료 과제됨을 알려줍니다. 자, 이 상태입니다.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걸 여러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여러분 교재는 어, 레전드 교재 에, 실기 내용을 여러분 시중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드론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또 하나의 취미를 넘어서 전공, 전문 직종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진로는 어, 드론 실행하는 여러 필드가 있고, 또 어, 강의하는 교관 과정이 있고, 또 음, 어, 평가원, 모든 실기 시험을 평가하는 어, 평가원 과정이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참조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